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이삭방송 문인수입니다. 오늘은 목회학과 이 학년 하용석 원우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새해 인사 나눈 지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또, 어, 아, 한 달 반이 갔네요. <laughs> 세월 가는 거 보면은 너무 빠르죠?
빠릅니다. <laughs>
<laughs> 그래서 좀 요즘 방학 중이라 좀 한가하죠?
예, 조금 낫습니다. 예.
예, 작년 공부는 어떻게 잘 되셨습니까?
너무 공부해야 될 양이 많아가지고 음, 제대로 못한 아쉬움이 늘 많습니다.
예. 그렇죠. 항상 욕심은 아, 내가 좀 더 해야 되는데 하지만 또 지나고 보면은 그게 또 시원찮네요.
네. 네.
<laughs> 그래도 그 공부했다는 게 참 보람이 있죠.
아, 너무 감사합니다.
예, 그 참 새로운 거 많은 거를 배우고, 어, 신학만 생각하다가 신학을 생각한다는 게 참 그 저희 삶에서 의미가 큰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제 신학 길로 들어서고, 어, 지금 이 자리까지 올 때까지 하나님이 인도해 주셨잖아요.
예, 감사합니다.
<laughs> 처음 하나님을, 예수님을 이렇게 만나게 된 건 언제쯤이라고 생각되세요?
제가 아마 초등학교 사 학년 때쯤에 아, 지금 생각해 보면은 순회 전도사님이셨던 것 같아요.
예. 예.
근데 동네 한 집에 이 청년들을 모아놓고 성경 공부를 가르쳤던 모임에 아마 그 몇 번 따라가면서, 따라다니면서 그러다가 이제 읍내에 있는 교회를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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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그 시골이 어디입니까? 지역으로는요?
지역은 전라남도 장성이고요.
어. 아, 그러세요.
어, 기차역으로 쉽게 생각하면 백양사역입니다.
예. 아, 어, 예.
백양사역에 교회가 두 개가 있는데 거기에서 한 군데를 중학교 때까지 쭉 다녔죠.
아,
이제 고등학교 때는 서울로 올라오면서 다른 교회를 다니게 되었습니다.
예. 그럼 아직 그, 그쪽 장성 시골에는 친인척, 친척이나 형제분들 계시겠네요?
음, 큰형님 가족들이 살고 있고요. 이제 친구들 몇 명 있고, 저는 음, 중학교 졸업하고 예.
예. 예.
주로 서울에서 활동을 했기 때문에 이제는 거의 서울 사람이라고 보는 게 맞겠죠.
예. 아.
네.
그래도 이제 시골 그 고향이 있고, 고향의 그 어떤 추억도 있고, <laughs> 가끔 가세요?
일 년에 한 두 번 이상 갑니다. 지금도.
아, 아, 예,
네, 네. 어머니 아버지 기일하고 뭐 휴가 때 한 번 정도 가, 두 번 정도 이상은 꼭 갑니다. 시골에.
예, 예.
네.
그래서 이제 초등학교 때 그 순회 전도사님을 통해서 예수님 말씀을 처음 듣게 됐고, 그때 당시는 이제 혼자 하진 않잖아요. 동네 예, 아니면 학교 친구들이 어울려서 그, 그 말씀을 들으러 가고 그랬겠죠.
예.
예. 그때 뭐 재밌는 에피소드 같은 것도 있고 그러세요.
음, 제가 그 당시에 그 동네 순회 전도사님이 오셨던 그 집에 어, 아들, 아들이 셋, 딸 하나 있었는데 옛날엔 다 힘들었죠.
예. 예.
정말로 살기 힘들었죠.
그렇죠.
근데 아, 정말 하나님의 방법이 특이하게 정말로 기적적으로 그 집만 다 미국으로 이민을 가더라고요.
예, 그렇죠. 그 시절에. 예.
어, 이민을 가서 그 중에 막내 아들이 있는데 지금 서부, 미국 서부 지역에 한인 회장을 하고 있다고 들었어요.
아, 아,
그래서 참 지나놓고 보니까 하나님께 작은 정성을 베푼 집을 어느 순간 정확히 하나님께서 갚아주시는 걸 제가 생생하게 봤습니다.
아, 아, <laughs> 예,
그리고 이제 어, 서울에서 어, 주로 활동을 했기 때문에 그 후로는 이제 시골 생활은 상당 부분 이제 음.
예,
어느 정도 잊혀졌죠. 서울에서 주로 생활했으니까. 네.
예,
서울에서 활동할 때는 어, 어떤 환경이 싹 좋지 않았기 때문에 한 곳에 이렇게 정착을 못하고 이리 교회를 여러 군데 좀 다녀본 음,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 가서 이렇게 그 깊이 한때는 청년회장도 하고 뭐, 뭐 성가대도 하고 그런 적도 있었는데 또 어떤 교회에서는 조금 상처도 받고 그래서 잠시 쉬기도 하고 그래서 <laughs> 그런 일들이 좀 있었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그 시골 마을에서 그 순회 전도사가 왔을 때 그 집을 빌려준 그 집안은 또 하나님의 특별한 축복으로 또 이민 가서 또 새로운 삶을 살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또 하나님이 허락해 주시고, 또 살아오시면서 참 인생 돌아보면은 중고등학교 시절 동안도 참 우리 세상 생각 가운데서 이리 빗나가고 저리 빗나가 그래도 하나님 붙잡아 주시잖아요.
예. 예.
그리고 결국 어, 다시 하나님을 찾아서 어, 돌아오도록 그렇게 붙잡아 주신 하나님을 항상 <laughs> 생각을 하죠.
네.
예. 어, 저기 이 신학 공부를 해보겠다 그런 생각은 언제부터 시작을 하셨어요?
신학 공부에 대한 그 음, 학문적인 갈증은 당연히 있고요.
예,
어, 근데 이제 회사 다니면서 제가 한국통신하고 어, 신세기통신 또 에스케이텔레콤을 다니느라고 뭐 직장 생활을 한참 할 때는 다 잊어버렸는데 이제 회사 생활이 끝나고 제 사업을 하면서 또 이 지역사회 기독교인 어, 이렇게 씨이오들하고 함께 모임을 하면서 옛날에 그 아주 순전했던 어, 어떤 그 첫사랑이랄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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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신앙의 첫, 첫 그, 그 시간들을 많이 회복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아, 내가 이거로 끝나서는 안 되지.
예.
음. 하나님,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렇게 많은 걸 주셨는데 그냥 남은 인생을 남들처럼 이렇게 살다 갈 것이냐, 음.
예.
그런 고민을 많이 하던 차에 주변에서 목사님들의 권고도 있고 또 아내도 특별히 반대는 안 하더라고요.
예.
그런데 하려면 똑바로 해라 뭐 이런 <laughs> 아내는 그런 얘기를 하고, 그래서 일단 음, 입학을 해서 공부를 해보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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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게 해서 어, 일 학기 때 입학을 했고, 어, 이 학기를 마치면서는 이게 에, 공부만 해서 되는 게 아니고 어, 삼 년 마치고는 목사 안수를 받아야 되겠다라고 지금은 마음의 결심을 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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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이제 어, 직장 생활하는 동안은 어, 이제 참 많은 은혜를 받고 경험하면서도 어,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는 무슨 일을 할 수 있을까 생각만 해오다가 이제 에, 자기 개인 사업하면서는 어느 정도 시간적 여유도 있고 경제적 여유도 좀 있고 어, 아, 신학 공부를 한번 해보고 싶다.
그렇죠. 예. 예.
어, 그래서 이제 여기 지금 입학을 하셨고요.
그렇습니다. <laughs>
<laughs> 어, 그 지금 가족 관계는 어떻게 되세요?
지금 어, 전업주부인 아내하고 어, 대학생 딸 한 명 있습니다.
네,
어, 사는 곳은 별내 신도시고요.
예, 예,
어, 제가 사업하는 거는 어, 경기도 의정부시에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회사 하는 일은 휴대폰 판매하는 거고요.
예, 예,
에스케이텔레콤 의정부 대리점이 제가 하는, 어, 운영하는 사업입니다.
예, 예. 그 사업하시면서도 어떤 그 신앙 활동 또 교회의 어떤 그 뭐 사역 이거 맡아서 하신 거 있어서요?
지금 뭐 아내랑 딸이랑 다 함께 서울 광염교회 출석하고 있고요.
예, 예,
그리고 의정부에서 사업하면서는 한국기독실업인회라고 어, 예수님을 믿는 자이면서 기업체 씨이오이거나 전문인으로 어, 자기가 사업하는 곳을 복음화시켜야 되겠다, 이런 취지를 가진 모임이 씨비엠씨라고 합니다.
예, 예, 예. 아, 음, 예, 예, 예,
한국기독실업인회. 거기에 의정부 지회의 부회장을 맡고 있고요. 그래서 거기서 함께 활동하면서 어, 다른 회원들 신방도 같이 가고, 또 매주 목요일 날 조찬 예배 같이 드리고, 그러면서 어, 믿음도 성장하고 또 함께 에, 크리스찬 씨이오들로부터 서로 위로를 받고 격려해주고 어, 그런 활동이 굉장히 보람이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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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지난주에는 중국에 다녀왔는데요.
예,
중국에 갔더니 이, 이 씨비엠씨 한국, 한국인들로 어, 중국에서 사업하시는 분들 한 삼백 명 모였습니다. 근데 중국의 특수성이 있어서 통성기도도 못하게 하고 또 합, 함께 찬양도 못하게 하더라고요.
예. 아.
그래서 함께 기도하고 위로하고 어, 이렇게 공부하는 시간을 가졌었습니다.
아까 그 말씀하신 그 기업인들 씨이오들의 모임이 그 씨비엠씨라고 그랬던가요?
네네.
어, 씨비엠씨에 대해서 한번 소개해 주시겠어요?
씨비엠씨는 그 기독교인 한국 기독 실업인회 약자입니다.
예.
그런데 주로 기업체를 기업체 대표들이나 아, 전문인들을 대상으로 하고 있는데요.
예. 예.
거기에 있는 일터를 복음화시켜야 된다. 아, 그런 어, 취지를 가진 모임입니다.
아. 예.
근데 제 경우에 오 년 전에 의정부 지회가 창, 창립될 때 어, 그냥 모여서 우리끼리 예배드리고 말씀 묵상하는 거로 끝나지 말고 뭔가 일을 하자.
예. 예.
그래서 어, 의정부 양주지역에 뭐가 특색이 있냐 하면 외국인 근로자들이 많습니다.
예.
아, 외국인 근로자들에게 선교를 한번 해보자.
아. 예.
우리가 어, 비행기 타고 배 타고 멀리 다른 나라에 가서 선교를 하는데 정작 국내에 들어와 있는 그 외국인들한테는 뭔가 체계적으로 접근하지 못하고 있지 않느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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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그 그때 시범 사업으로 외국인 근로자 선교 사역이라는 것을 작은 교회를 지정해서 후원하는 형태로 어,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예. 예. 예.
근데 처음에 세 명, 네 명 모이다가 지금은 매주 오십 명씩 모여서 예배를 드리고 행사가 있으면 뭐 이백 명씩 모일 정도로 굉장히 성장을 하는 것을 제가 아주 생생하게 보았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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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그, 그 교회 목사님께서 또 저에게 신학을 하라고 강력히 권고를 하시고, 그래서 그 하나님의 뜻을 보는 시야 자체가 나에서 우리 주변에서 머물다가 아, 이 사역을 하면서 보니까 아, 이 동남아에서 온 사람, 또 중국에서 온 사람, 뭐 중앙아시아에 온 사람도 똑같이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다 우리 형제들인데 그런, 그런 시야, 어떤 신앙적인 시야가 많이 넓혀지게 된 계기가 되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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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것이 아마 오늘 여기서 같이 신학 공부를 하게 되고 또 다음 계획까지 아마 구상하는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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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이제 평신도로서 그 씨이오들이 하나의 그 모임을 갖고서 이제 물론 이제 지도를 해주시는 목사님도 계셨겠지만, 예, 그 일을 하시면서 원우님도 이제 아, 내가 신학에 대해서 좀 더 알아야 좀 더, 어, 깊이 있는, 어, 신앙을 전해줄 수 있겠다.
네. 네, 네, 지금도 계시죠? 예. 네, 알아야죠. 예. 네.
그렇게 생각을 하셨던가로 생각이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아까 그 외국인 근로자들이 이렇게 많이 들어와 있는데요.
네.
그 우리나라 역사로 치면은 지금처럼 어, 우리가 즉 지금까지 살아온 바로는 거의 한국인들이 밖으로 나가는 그런 어떤 그 경제 활동이었잖아요.
그렇죠. 예, 예.
근데 이제 반대로 외국 근로자들이 한국에 들어오는 현상은 최근 들어서 지금 나타난 현상들이죠.
그렇죠. 예, 예.
예. 이게 이제 한국이 그 복음화로 뜨거워져 있는 이 용광로 속에 마치 그 외국인들이 들어와서 여기서 신앙이 접목되고, 어, 자기 나라로 되돌아갔을 때 거기서 하나의 그 신앙의 뿌리를 내릴 수 있는 그런 귀한 어, 선교 정책이 나오겠네요.
그렇죠. 예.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목사님 계획 중에 하나가 음, 외국인 근로자로 한국에 들어와서 활동하는 그분들 중에서 어, 신학생을 선발해서 뭐 자기들 본국으로 돌아갈 때 역파송하는 것을 또 구상하고 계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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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주 그 좋은 효과로, 어, 효과가 있을 거로 생각이 됩니다.
예.
어, 우리가 외국 나가서만 선교를 하는 게 아니라, 어, 한국에 들어온 그 외국인 근로자들이나 외국인들을, 어, 신앙을 접목을 시켜서 다시 이 본국으로 돌아가게 한다면 그게 바로 큰 선교 효과로, 어, 생각이 됩니다.
네. 아주 저비용 고효율입니다. 에, 뭐 기존에 있는 교회 그런 시설을 쓰는 거고, 우리가 굳이 사람을 뽑아서 해외로 보내지 않아도 되고, 또 자기들이 자기 발로 외로워서 찾아오고, 그런 사람을 이렇게 그런 이웃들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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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웃들에게 이렇게 사랑으로 감싸주고 이렇게 하면은 음. 교회 많이 와서 의지하고, 또 뭐 그 사람들이 의료 서비스를 못 받는 경우가 많아요.
예,
근데 거기는 한 달에 한 번씩 이 새문안교회 의료팀이 와가지고 무료로 다 진료해 주는데 그렇게 좋아할 수가 없어요.
예, 예, 예. 이 하용석 원우님이 이 저 아이씨에스에서 신학 공부를 하고 목회자 안수를 받고 그 이 원우님의 어떤 역할이 다른 어떤 분들보다도 훨씬 클 거로 제가 느껴집니다.
네. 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어, 예, 그리고 또 이 씨이오들이기 때문에 이 그 어떤 직장이나 그 어떤 분야의 전문가들로서 하나의 중책을 맡고 있는 분들이잖아요.
잘해야죠. 예. 영향력이 크다고 봐야죠.
그렇죠. 그런 분들이 실제 자기 이, 이 같은 사원이랄지 직원들한테 미칠 수 있는 영향력이 크잖아요.
예, 예. 예.
그래서 그, 그런 분들이 정말 이런 큰 그 하나님의 믿음을 가지고서 움직인다는 게, 에, 한국의 어떤 그 신앙의 미래가 이런 데 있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우리가 교회에 들어가서 나올 때까지는 굉장히 아름다운 신앙인이죠. 어, 그러나 이제 교회에서 나오면 또 사회로 나가는데 사회에서 거의 대부분의 시간을 일과 관계돼서 사람들을 만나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예, 그렇죠.
그 일과 관계돼서 사람들을 만나는데 내가 이 더 변화된 모습으로 예수님의 향기를 조금 더 내뿜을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예, 예,
그것이 어떤 구체적인 하나의 그 교회에만 전적으로 의지하지 않는, 현실적으로 교회가 전부 커버할 수 없는 어떤 사역의 수요의 현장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예, 예, 예. 그러면 그 모임은 모이면 예배를 드리고 실제 또 그 저 외국인 근로자들이랄지 이런 분들한테 예, 어떤 신학 지도를 하고 그런 시간을 갖습니까?
예.
별도로요?
신학 지도는 이제 그 교회에서, 후, 그 저희가 후원하는 그 교회에서 하죠.
예, 예,
교회에서 어, 예배 드리고 자기들끼리 또 자기 나라별로 예배도 자기들끼리 드리기도 하고 그 애들이 와서 또 한글 또 공부하기도 하고 그렇게 시간을 갖습니다.
예, 예,
저희가 직접 하기는 아무래도 무리죠. 다 씨이오들이 바쁘기 때문에 교회에서 어, 위탁해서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예, 예. 어, 원우님 신앙생활 하시면서 어, 이 내가 이 믿음만은 꼭 지키고 있다라는 어떤 체험 같은 거.
네. 제가 어, 체험을 구체적으로 설명하면 너무 길어지고요.
예, 예,
그냥 하나님께 느끼는 바를 제가 말씀을 드리면 하나님은 정말로 살아서 역사하신다.
예,
그리고 어, 내 고집으로 하나님을 꺾으려 하면 정말로 곤란하다.
예,
어, 그래서 하나님 뜻을 잘 분별해야 되고 그 뜻에 잘 순종하는 것이 결국은 예, 가장 현명하게 사는 것이다.
예, 예,
근데 제가 조금 다른 거라 그러면 저는 하나님께 대해서 좀 경건한 두려움이랄까요?
예,
또는 경건한 예민함이랄까요?
예,
하나님은 이렇게 우리가 아쉬울 때 이렇게 꺼내 쓰는 매직같이 이렇게 그렇게 그런 분이 아니시고 하나님은 우리 생각을 깊이 다 감찰하시고 중심을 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내가 따라가야지 내 뜻을 하나님께 강요해서는 정말로 어리석은 짓이다.
예, 예, 예,
그래서 저는 이 하나님께 대해서 약간의 어떤 경건한 두려움이랄까 그런 예민함일까, 예민함이랄까 그런 의식을 갖고 있습니다.
예, 예, 예.
그 이제 이번에 이 학년 올라가게 되죠.
네.
아, 이번에 그 원우회 활동도 하시게 된다고 제가 얘기를 들었는데요.
아, 이번에 감사를 맡게 됐습니다. 근데 아, 감사라고 하는 특별한 보직의 의미가 있는 건 아니고요.
예, 예, 예,
어, 근본적으로 원우회의 한 팀이고 또 학교하고도 함께 가야 되고 어, 동문회하고도 함께 가는 거죠.
예, 예,
근데 이제 혹시라도 약간의 치우침이 있나, 또 약간의 그, 어, 그냥 넘어가는 부분이 있나, 그런 절차적인 문제, 조금은 다른 좀 어, 비판적인 시각에서 볼 수 있나, 그런 게 제 소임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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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저도 작년에 이제 원우회 활동을 해봤고요.
네.
어, 그 하면서 이제 제가 느낀 바로는 이제 우리 학교가 그 이 강의를 인터넷으로만 받게 되고 뭐 각자 자기 집에서 이제 이렇게 수업을 듣다 보니까 아, 서로 모여서 어, 만나는 그 오프라인 시스템에서 얻는 그것을 저희가 놓치게 되죠.
네.
그러니까 어, 쉽게 얘기하면 원우들끼리 어떤 교제랄지 이런 대화, 교수님과 어떤 교류 이런 게 참 부족하거든요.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이 부족한 것들이 이제 원우회에서 이 방향을 잡아줘야 돼. 이런 활동을 어떻게 추진할 건가, 이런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건가.
네. 네.
이것은 이제 원우회에서 어떤 모임을 추진한다거나 또 어떤 행사를 계획한다거나 이게 아마 원우회에서 해야 될 중요한 일일 걸로 생각이 돼요. 이제 그러다 보면은 어, 자칫 잘못되는 방향이 감사 직분으로서는 아, 우리 학교 범위에서 우리가 할 일은 이거 아니냐, 아, 이런 또 방향도 잡아줘야 될, 어, 그게 아마 감사에 해야 될 일로 제가 생각이 됩니다.
아, 예. 네.
어, 앞으로 이제 또 이 신학기 들어서 이 학년 또 공부를 하실 텐데요. 어, 같이 공부하는 원우님들한테 하고 싶은 얘기, 아니면은, 어, 아직, 음, 이 학교를 아직 입학을 못 하신 분들, 어, 하고 싶은 얘기가 있으시면 해주시죠.
어, 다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께 받은 은혜가 막 각별할 걸로 압니다.
네.
그 당연하게 어, 사람 대 사람의 관계도 마찬가지겠지만 하나님께 받은 은혜가 크고 넘치는 분들은 음. 당연히 또 더 낮은 곳으로 그 은혜를 흘러 보내줘야 할 그런 사명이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작은 일이든 큰 일이든 그런 규모에 상관없이 자기에게 합당한 하나님의 일을 찾아가는 길, 그것이 신학과 그 범위를 넘어서 마땅히 가야 할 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예. 예.
그리고 연세가 있고 또는 환경이 이런 좀 어, 일반적이지 않은 그런 분들에게 이 아이씨에스라고 하는 우리 학교가 네.
예.
굉장히 좋은 그런 어떤 통로가 될 수 있다는 거, 하나님의 일을 잘 준비하고 감당할 수 있는, 네.
예. 예.
예비할 수 있는 이, 이 시대가 준 좋은 이기죠. 아이티라고 하는 거. 네. 이런 좋은, 어, 어, 양질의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학교입니다. 그래서 많이 와주시고 어, 공부하시면 좋겠습니다.
예. 예. 그 우리가 이제 보통 인터넷으로 어, 신학 공부를 한다 그러면은 지금 기성 어떤 그 교계에서는 뭐 인터넷으로 어떻게 하나의 그 신앙이 전달될 수 있느냐 이렇게 염려를 하는데, 사실 이제 우리가 어, 부족한 부분 오프라인을 통해서 보충을 하고, 또 한국의 그 목회자들이 너무 많다 뭐 그런 얘기도 어, 얘기가 되는데, 실제 앞으로 우리가 앞날을 내다본다면 뭐 외국의 예, 그 해외 선교도 문제지만 바로 우리 가까이 있는 북한 선교를 놓고 얘기한다면 뭐 오히려 어, 이 사역을 해주는 목, 목회자님이 턱없이 부족한 거 아니냐.
예.
그거 혹시 이 예견을 해보신 적 있으세요?
저는 그 우리 현재 우리 한국 사회에 두 가지 시대 정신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예,
하나는 곧 다가올 북한의 해방과 통일이고요.
예,
그리고 엄연하게 우리 주변에 있는 백만 외국인, 백만 외국인을 비롯한 그 다문화 시대입니다.
예,
음. 이거를 우리 어, 기독교가 중심이 돼서 준비를 해야 된다고 봅니다. 특히나 북한이 열리게 되면 얼마나 많은 목회자들이 북한에 가야 될지 모릅니다. 음. 뿐만 아니라 앞으로 또 전 세계를 리드하게 될 중국도 음. 복음화에 대한 주체가 어, 아마 우리 한국이나 또는 통일 한국이 되어야 할 것으로 봅니다. 또 뿐만 아니라 중앙아시아도 그렇고 일본도 그렇고 이런 동북아시아의 중심에 누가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는 데 중심에 서겠습니까?
예, 예,
네. 한국 사람들이 하는 게 맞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당장 어, 남한만을 봤을 때 수요 공급이 넘친다, 이런, 이런 차원의 문제가 아니고 오 년 후, 십 년 후, 이십 년을 바라봤을 때 한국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귀한 선교의 어떤 역동적인 현장이 될 것이다.
예, 예.
이렇게 보시고 어, 계속 그 양육하고 길러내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예, 저도 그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이 하나님이 특별히 이렇게 한국을 사랑하시고 한국을 통하여 이렇게 풍부한 그 부를 또 허락하시고 이렇게 일을 할 수 있도록 그 터전을 한국에 잡아주셨잖아요.
예. 네.
그래서 이제 한국 사람들이 이 기독교에 대한 어떤 그 뜨거움을 갖게 되고, 어, 지금 그렇게 했던 그 역사적인 배경 자체가 하나님의 계획이 아닌가. 아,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우연이 아니라고 봅니다.
예.
그래서 이제 원우님도 어, 아이씨에스를 마치시고 또 그 아까 그 저 씨비엠씨 거기에서 그 지도 목사로 또 활동도 하시고 또 외국 그게 보이지 않는 그 외국의 하나의 선교의 그 기반이 될 수도 있는 거고, 뭐 이 정말 어, 아이씨에스를 통해서 하나님의 큰 계획이, 놀라운 계획이 있을 거로 저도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예, 또 이렇게 같이 원우가 돼서 이런 대담을 나누게 돼서 대단히 기쁩니다. 예, 오늘 대담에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